3월에 문을 여는 기숙사입니다. 곳곳에 손세정제를 비치해뒀고 사전 승인 없이는 출입을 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개학을 앞두고 중국인 유학생과 함께 기숙사를 써야 하는 국내 학생들의 문의가 이어지면서 지역 대학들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이곳 기숙사에는 약 900여 명의 학생들이 입소할 예정입니다. 이 가운데 40여 명의 중국인 유학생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중국인 유학생들은 입국과 동시에 이곳 기숙사로 바로 오지 않고 교내에 마련된 격리시설에서 2주간의 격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안동대학교는 오는 26일 중국인 유학생들 전원이 입국할 예정이며 인천공항에서 학교까지 전세버스를 이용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지역민들이 또 이거에 대해서 또 부정적인 입장을 표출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대학으로서 부담을 드릴 이유도 없고 교내에서 해결하도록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는 사실 중국인 학생이 상대적으로 적지만은 주위의 거점 대학은 오히려 더 큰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발맞춰서 저희도 같이 대응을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어서 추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교육부가 추산한 중국인 유학생은 7만여 명, 이미 들어와 있는 중국인 유학생은 만여 명에 달합니다. 4일 교육부는 대학 측에 개강을 지연하도록 권고했지만 결정은 자유를 맡기면서 지역 대학들의 움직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병주입니다.